안녕하세요. 의리로 차를 파는 의리차차차 사형제아빠 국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현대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차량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피지 오토 차량이고요. 스마트 등급입니다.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앞타이어 힐 양호합니다. 운전석 도어 깔끔하고요. 뒷도어 깔끔합니다. 뒷타이어 힐 네, 양호하고요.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있고요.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힐 네, 양호하고요. 옆도어 네, 깔끔합니다. 앞타이어 힐 양호하고요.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앞모습 깔끔하네요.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이 점 영 엘피아이 엔진입니다. 내부 보여드릴게요. 도어 스위치 있고요. 접이식 백밀러 있고요. 엘피지 차단 스위치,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 있고요. Two side 브레이크 있고요. 키로수는 십구만 구천이백팔십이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에어백 있고요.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잘 걸리고요. 블랙박스 있고요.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게요. 네, 잘 나옵니다. 오디오 있고요. 에어컨 틀어보겠습니다. 네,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듀얼 에어백 있고요.
네, 지금까지 이천십사 년식 현대 소나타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의리차차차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의리로 차를 파는 의리차차차 사형제아빠 국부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